안녕하세요. 권미숙가발교육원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그 전두 가발 수선에 대해서 한번 올렸는데 지금 이제 요거 수선을 제가 완성을 했어요. 보시다시피 이게 전두 이제 그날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한쪽이 다 빠지고 또 이쪽에 이렇게 라인 쪽도 빠진 거 이쪽도 다 제가 이제 양쪽을 채워갖고 완성을 해서 이렇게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. 그날은 이제 이쪽 면은 거의 다 빠지고 여기는 조금 빠졌었는데 제가 양쪽을 다 했고요. 보시면은 이 전두는 이제 뭐 이게 이렇게 수선 같은 거 보시면은 이게 사실은 이 망이 스판이어 가지고 이게 이제 심는 게 보통 어렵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라인 만나는 이 선까지 해서 싹 수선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수선 이제 이쪽하고 이쪽이 밸런스가 맞을 정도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네, 이렇게.